대선 후보 TV 토론이 끝나고 나면 다들 각 후보 주장에 대한 사실관계가 궁금해집니다. 서울대와 언론사들이 함께 만든 SNU 팩트체크 시스템이 있어서 화제입니다. 서울대 팩트체크센터의 정은령 센터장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요. 이 서울대 팩트체크 시스템을 만드신 이유가 뭔가요?
최근 몇 년간에 전 세계적으로 가짜뉴스가 기승을 부리는 가운데 한국에서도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하고 조기 대선 정국을 거치면서 정치적인 선동의 목적을 가진 가짜뉴스가 다량으로 제작이 되고 유통이 돼서 국민들이 공적 사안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를 갖는데 큰 해악을 미치는 현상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가짜뉴스를 껌껌이 찾아내서 통제하는 방법으로 가짜뉴스를 줄어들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보다는 정보 소비자이자 주권자인 국민들이 사실 확인이 제대로 된 뉴스를 꾸준히 접함으로써 스스로 삶을 결정하는 중요한 공적 사안에 대한 식견을 높이는 게 근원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다고 저희들은 보았습니다.
아하, 예.
이를 위해서는 저널리즘의 사실 확인의 수준이 한층 높아져야 되는 한편 또 공급량 또한 확대되어야 사회적인 확산이 수월해질 수 있다고 보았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서울대 언론정보학과 이준환 교수팀이 저희와 제휴한 16개 언론사에 실리는 팩트체크 기사의 검증 결과를 사실부터 거짓까지 5점 척도로 점수를 매겨서 계기반의 바늘로 보여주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아하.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TV 토론 있고 난 이후에 후보들 사이에 각 주장이 있는데 그 관계, 사실관계가 어떤지 일반인의 관점에서는 정말 확인하기 어려운데 언론사들이 그런 쟁점에 대해서 사실관계는 이러하다고 보도를 하면 그 언론사들의 보도를 기반으로 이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발음이 안 돼. 팩트체크 센터에서는 5점 척도로 점수를 먹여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 홈페이지가 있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5점 척도의 점수도 저희가 매기는 것은 아니고요.
홈페이지에서 예. 예.
그 판단을 한 언론사들이 이 제출을 하면서 척도의 점수까지, 그러니까 거짓부터 사실까지도 같이 매겨서 제출을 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이 언론사들이 팩트체크 센터에 기사를 링크하면서 그때 이미 그 사실관계에 대한 5점 척도 점수를 산정해서 보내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근데 이게 듣다 보니까 정부기관이나 다른 곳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서울대에서 왜 이런 작업을 직접 하셨습니까?
예. 우선 이 정부기관에서 이거를 하게 된다면요. 언론행위의 참과 거짓을 가리는 데 개입하는 것이 표현의 자유의 보장이라는 헌법적 가치 수호에 비추어서 바람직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가짜뉴스를 법규로 막는 데에도 한계가 있죠. 한때 저작권법이 인터넷 컨텐츠를 퍼나르는 모든 청소년들을 범죄자로 만들 뻔했던 것처럼 법적 제재 일변도의 규제도 자칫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뉴스를 주고받는 다수 국민들을 범법자로 만들 우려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짜뉴스의 온상인 정치권이 가짜뉴스를 가려내는 판정관의 역할을 맡을 수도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공공부문인 대학과 언론이 주도하는 협업형의 팩트체킹의 방식이 정보 소비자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적절하고 새로운 모델로 제시가 됩니다. 가까운 예로 미국에서는 2004년에 미국 대선을 앞두고 펜실베이니아 대학의 아넨버그 공공정책센터가 2003년 12월에 factcheck.org를 개설했고요. 현재까지 꾸준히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시스템이 처음 등장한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유권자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토론에 있자마자.
예.
그러면 지난 2차 KBS 스탠딩 토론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쟁점이 나왔는데, 우선 가장 큰 화제가 됐던 주적 논란의 경우에는 이 팩트체크 센터에서는 어떻게 점검이 됐습니까?
네. 네.
정리 좀 해주시면. 예.
예, 저희 센터 시스템에 입력된 바로는 조선일보하고 한국일보, 매일경제신문 3사가 교차 검증을 했습니다.
예.
먼저 조선일보는 국방백서를 근거로 유 후보의 발언을 대체로 거짓으로 판명을 했어요.
예.
조선일보는 2010년 천안함 폭침 이후에 주적 표현의 부활 문제를 놓고 정치권을 중심으로 논란이 일었고 2010년 국방백서부터는 북한 정권과 북한군은 우리의 적이란 표현을 쓰고 있지만 주적이란 말은 국방백서에 없다고 확인을 했습니다.
조선일보 발이군요. 예.
예, 그리고 한국일보 역시 국방백서를 근거로 유 후보 발언을 대체로 거짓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조선일보하고 한국일보하고의 조금 판단이 다른 게 매일경제신문인데요.
예.
매일경제신문은 유 후보의 발언을 사실 반 거짓 반으로 판단했습니다.
아하.
매일경제신문 역시 국방백서를 근거로 삼았지만 이에 대한 해석에 있어서는 표현을 엄격히 따지면 주적이라는 단어가 국방백서에 없다는 점은 맞다. 그러나 주적이란 표현을 쓰지는 않을 뿐 맥락적으로는 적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의미를 따지면 사실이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3개 언론사가 모두 국방백서를 근거로 우리나라 국방부 국방백서에 북한은 우리 주적이라고 한다는 유 후보의 말이 거짓이라는 점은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 식으로 판정을 하는군요. 아주.
예.
네.
아하. 자, 그러면 이슈가 몇 가지 더 있었어요. 국민연금 소득 대체율 인상이 국회에서 합의됐다라고 하는 문재인 후보의 발언이 있었는데 사실 이게 맞는지 틀린지 일반인의 경우에 알아내기가 쉽지 않아요.
네.
어떻습니까?
한국일보가 검증을 했는데요. 한국일보는 사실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한국일보의 판단 근거는 이렇습니다. 2015년 초에 공무원연금 개혁 당시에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 즉 현재 더불어민주당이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을 50%로 올리는 방안을 함께 추진하는 안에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청와대 반대로 최종 합의문에는 사회적 기구를 설치해 소득 대체율 50% 등에 대한 적정성과 타당성을 검증한다고만 명기를 했다가 이후에 2015년 10월에 보건복지부가 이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히면서 흐지부지 됐다는 거죠. 토론회에서 유 후보가 참여정부 시절에 국민연금 소득대체율을 낮추기로 해서 현재 수준까지 왔는데 또 50%로 올린다고 하면 어떻게 하느냐라고 거듭 공격한 것에 대해서 한국일보는 이것은 유 후보가 몸담고 있던 당시 여당 새누리당이 합의를 해놓고도 이를 적극적으로 이행하지 않았던 것이 이유라면서 문재인 후보의 발언이 사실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이 언론사가 5점 척도로 기사를 쓰고 나서 점수를 날리니까 아주 판단하기가 쉽군요.
네.
자, 그리고 또 심상정 후보와 문재인 후보 간의 공방 중에 아동수당이 2분의 1로 줄었다라고 하는 공세가 있었어요.
네.
예, 이 관계도 다른 언론이 있었습니까?
네. 네. 심상정 후보의 발언에 대해서는 조선일보가 팩트체크를 했는데요. 대체로 거짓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심 후보의 아동수당 관련 주장은 민주당이 4월 13일자에 낸 보도자료에서 아동수당 연평균 5조 2천억 원 소요라고 했다가 17일 선관위 공개자료에서는 연평균 2조 6천억 원으로 바꾼 것에 기초한 것인데요. 민주당이 착오로 발표한 공약과 선관위 공개자료를 비교한 것이기 때문에 거짓이라고 할 수는 없다는 게 조선일보가 심상정 후보 발언이 대체로 거짓이라고 판단한 이유입니다.
아하, 심상정 후보 주장이 대체로 잘못됐다고 조선일보가 판정했군요.
네네. 예, 그 착오로 발표한 공약을 선관위 공개자료하고 비교한 것을 거짓이라고 할 수는 없다고 본 거죠.
그렇군요. 이게 이제 다른 언론사들과 함께 팩트체크 지수로 서울대 이 센터에서 발표된다는 걸 아는 상태에서 언론들이 팩트체크를 하기 때문에 이 사실관계에 대한 언론의 해석은 좀 다를 수 있지만 사실관계 그 <clears throat> 자체는 언론이 꼼꼼하게 따지겠군요.
네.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시스템 자체에 근거가 무엇인지를 밝히도록 이렇게 저희 시스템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항상 그 근거 자료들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허. 그 언론에 대해서도 긴장감을 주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그죠? 어떤 발언에 대해서 여러 언론이 동시에 체크할 수 있으니까요.
네, 예, 서로와 서로를 지켜보는 그 효과들은 있죠.
그죠? 아주 훌륭한 시스템인 것 같은데. 자, 하나 정도 더 해볼까요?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홍준표 후보의 또 공세가 이런 게 있었습니다. 문재인 후보가 지난 2차 토론은 거의 문재인 후보에 대해서 다 공세가 이루어져서 사실은 팩트체크도 문재인 후보가 받은 공세에 대해서 할 수밖에 없는데, 홍준표 후보가 기무사령관에게 국가보안법 폐지에 나서달라고 요구했다. 문재인 후보가. 이런 공세가 있었는데 이 사실관계도 체크된 게 있습니까?
예, 이건 한국일보가 팩트체크를 했는데요. 현 단계에서는 참거짓으로 판명하기가 어렵다면서 판단 유보를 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저희가 5점 척도가 있고요. 그 5점 척도와 별개로 판단 유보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예.
한국일보가 그 판단 유보를 선택한 건데요. 한국일보는 팩트체크를 위해서 송영근 전 기무사령관을 토론회 다음 날인 어제 전화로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전화 인터뷰에서 송 전 사령관은 당시에 노 전 대통령 얘기를 듣고 나와서 헤어질 때 내가 차에 타기 직전에 문 후보가 국보법 폐지에 총대를 매달라고 했다면서, 하지만 당시에 내가 평생 군에 몸담은 사람이고 간첩 전문 기무사령관으로 찬성할 수가 없어서 그냥 듣고 끝냈다고 말했다고 그 기사에서 밝혔습니다. 송 전 사령관의 기억에 따르면 기무사령관에게 요구한 적이 없고 열린우리당에서 국가보안법 폐지를 위해서 노력한 바는 있다는 문 후보의 답변은 거짓이 됩니다. 하지만 한국일보는 송 전 사령관과 문 후보 두 사람만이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문 후보의 더 정확한 설명이 뒤따라야 최종적인 진위 판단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면서 판단 유보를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합리적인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홍준표 후보의 주장은 거짓이든 참이든 판단할 수가 없겠군요. 왜냐하면 일단 기무사령관의 발언 자체를 그 진위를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예.
예.
예, 단 두 사람 사이에 것이기 때문에 그 판단하기 어렵다는 것이죠. 한국일보는.
알겠습니다. 굉장히 토론회 후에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 홈페이지 주소가 어떻게 되죠?
네, factcheck.snu.ac.kr입니다.
포털에서 서울대 팩트체크 센터 해도 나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포털 네이버에 19대 대선 페이지의 팩트체크에도 저희 SNU 팩트체크가 제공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저희가 다음 토론 후에 다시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울대 팩트체크센터 정은령 센터장이었습니다. 이나 다른 곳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서울대에서 왜 이런 작업을 직접 하셨습니까?
예. 우선 이 정부기관에서 이거를 하게 된다면요. 언론행위의 참과 거짓을 가리는 데 개입하는 것이 표현의 자유의 보장이라는 헌법적 가치 수호에 비추어서 바람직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가짜뉴스를 법규로 막는 데에도 한계가 있죠. 한때 저작권법이 인터넷 컨텐츠를 퍼나르는 모든 청소년들을 범죄자로 만들 뻔했던 것처럼 법적 제재 일변도의 규제도 자칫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뉴스를 주고받는 다수 국민들을 범법자로 만들 우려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짜뉴스의 온상인 정치권이 가짜뉴스를 가려내는 판정관의 역할을 해서 정치적인 선동의 목적을 가진 가짜뉴스가 다량으로 제작이 되고 유통이 돼서 국민들이 공적 사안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를 갖는데 큰 해악을 미치는 현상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가짜뉴스를 껌껌이 찾아내서 통제하는 방법으로 가짜뉴스를 줄어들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보다는 정보 소비자이자 주권자인 국민들이 사실 확인이 제대로 된 뉴스를 꾸준히 접함으로써 스스로 삶을 결정하는 중요한 공적 사안에 대한 식견을 높이는 게 근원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다고 저희들은 보았습니다.
아하, 예.
이를 위해서는 저널리즘의 사실 확인의 수준이 한층 높아져야 되는 한편 또 공급량 또한 확대되어야 사회적인 확산이 수월해질 수 있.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돼. 팩트체크 센터에서는 5점 척도로 점수를 매겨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 홈페이지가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5점 척도의 점수도 저희가 매기는 것은 아니고요.
홈페이지에서, 예. 예.
그 판단을 한 언론사들이 이 제출을 하면서 척도의 점수까지, 그러니까 거짓부터 사실까지도 같이 매겨서 제출을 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이 언론사들이 팩트체크 센터에 기사를 링크하면서 그때 이미 그 사실관계에 대한 5점 척도 점수를 산정해서 보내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근데 이게 듣다 보니까 정부기관이 대선 후보 TV 토론이 끝나고 나면 다들 각 후보 주장에 대한 사실관계가 궁금해집니다. 서울대와 언론사들이 함께 만든 SNU 팩트체크 시스템이 있어서 화제입니다. 서울대 팩트체크센터의 정은령 센터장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요. 이 서울대 팩트체크 시스템을 만드신 이유가 뭔가요?
최근 몇 년간에 전 세계적으로 가짜뉴스가 기승을 부리는 가운데 한국에서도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하고 조기 대선 정국을 거치면서고 보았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서울대 언론정보학과 이준환 교수팀이 저희와 제휴한 16개 언론사에 실리는 팩트체크 기사의 검증 결과를 사실부터 거짓까지 5점 척도로 점수를 매겨서 계기반의 바늘로 보여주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아하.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TV 토론 있고 난 이후에 후보들 사이에 각 주장인데 그 관계, 사실관계가 어떤지 일반인의 관점에서는 정말 확인하기 어려운데 언론사들이 그런 쟁점에 대해서 사실관계는 이러하다고 보도를 하면 그 언론사들의 보도를 기반으로 이 팩트센터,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네.
팩트.